봄바다가 낚시꾼을 부른다. 본능적인 이끌림. 그리고 또 하나의 바다 낚시가 시작되려 한다.
매번 오는 갯바위지만 올 때마다 심장이 벌렁벌렁거립니다. 오늘은 어떤 고기들이 나를 반겨줄까?
낚시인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원천. 극한의 상황을 견뎌내는 단 하나의 힘. 그것은 바로 그릿. 또 다른 바다 낚시의 새 이름, 그릿이다.
안녕하십니까. 그릿 진행자 김영수입니다. 낚시꾼의 로망은 운동권 낚시지만은 일상생활에 쫓기는 현대인들은 그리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만권을 찾았습니다. 오늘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오곡도 춘향려. 오늘 내만권 낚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1년 중 수온이 가장 낮은 시기를 지나 수온이 반등하는 시점, 영등철, 대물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서로가 좀 움직이네. 큰 놈만 물어봐라, 큰 놈. 자, 찌 내려갑니다. 아, 좋습니다. 자, 찍어 내려갑니다.
바다를 닮은 바다 낚시꾼 김영수의 새로운 도전, 그릿이 시작된다.
그리 좋습니다.
긴장감과 설레임의 공존. 그릿의 첫 출발선에서는 김영수. 첫 입질을 맞이한다.
볼랑이는 밤에 나와야 되는데 낮에 와이카노.
첫 시작의 포문을 연 건 손님 고기 볼락. 이 새우미끼는 감성돔의 것이니 더 이상 탐내지 말기를. 이 특별한 시작을 함께할 주인공은 오직 감성돔. 헌데 조류 흐름이 심상치 않다.
첫 캐스팅에 볼락이 한 마리 나왔는데 현재 조류가 너무 셉니다. 너무 세고 지금 물이 좀 죽어야지만이 대상어종을 볼 수 있지 싶은데 아우 너무 세다. <laughs>
감성돔 낚시는 수심에 상관없이 조류가 시원하게 가야 잘 낚인다. 하지만 영등철엔 활성이 저조해 빠른 조류를 타지 않는다. 상황을 지켜본 후 아니다 싶을 땐 과감히 포인트를 이동해야 한다.
물이 지금 굉장히 빠른데 사실상 물이 빠를 때는 밑밥이 안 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밑밥을 줘서 모아서 그걸 잡아야 되는데 이래 물이 빠를 때는 뭐 밑밥 때리는 순간 거의 유실입니다. 그렇기 물이 되게 빠를 때는 참아야 돼. 살짝 한 템포 참으셔 가지고 물이 죽을 때 집중적으로 밑밥을 주시고.
조류가 너무 빨라 밑밥을 주는 건 역효과. 조류가 약해지는 순간을 기다려본다.
어쿠 잡아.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오곡도 춘향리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섬이 비진도, 좌측에 용초도. 지금 음력 2월 초부터 2월 말까지 감성돔들이 요 내만 부속섬에서 먹이활동을 왕성하게 합니다. 여기서 배를 채워서 기름을 채워서 저 거제 대경 밑으로 들어가서 산란을 합니다. 여기서 한 달 머물 동안에 뭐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낚시꾼들도 요 시기를 노려서 대물을 잡으러 옵니다. 요쪽 그 통영 부속섬에 오늘도 그놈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성돔은 영등철부터 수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갯바위 가장자리 암초지대와 수초대로 바짝 다가와 산란기 대비 먹이 활동을 한다. 1년 중 바다 날씨 변화가 가장 심한 영등철. 하지만 어렵게 찾아오는 단 한 번의 입질이 내 인생 최고의 대물이 될 수도 있는 시기. 꽝을 칠 확률이 평소보다 높지만 영등철은 그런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도전의 가치가 높은 시기. 이 봄, 모두에게 대물의 행운이 깃들길 김영수는 바란다.
채비를 교환해야 되겠다. 물이 너무 빠르다. 고고고부력으로.
고부력에서 막대찌, 채비 교체가 신의 한 수가 되어줄까.
자, 막대지 채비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공포의 막대지 채비. 자, 막대지를 쓰는 이유는 지금 시인성 때문에 쓰고 있는데 지금 해가 정면에 비쳐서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잘 보이도록 찌톱이 큰 막대지를 바꿔놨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원하네.
찌를 잘 읽어야 힘들게 찾아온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는다. 첫 방송의 무게감은 잠시 내려놓고 낚시에 집중하는 김영수.
현재 찌가 지나가는 저 지점에 지금 밑밥이 많이 깔아져 있습니다. 저기서 입질을 와줘야 되는데.
이때 찾아온 입질.
뭐지? 아, 잡아구나. 잡아, 잡아.
김영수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든 주인공은 볼락. 이번에도 기대했던 감성돔이 아니다. 아쉬움이 파도처럼 밀려온다.
아따, 이놈. 멀리서 무네, 멀리서. 60m 흘려서 입질을 받았는데 저 멀리서도 볼락이 무네. 깜짝 놀랐습니다. 찌다가는 거 보고. 어우, 심장이 쿵쿵쿵당. 심장이 쿵당쿵당. 자, 또 실험 해봅시다. 으쌰, 으쌰.
감성돔이 나와줄 거라는 믿음으로 예상 지점에 밑밥을 뿌려준다. 낚시꾼의 간절한 마음이 흩날린다.
자, 요 자리 1차 턱 넘어갑니다. 딱 턱이 하나 있네요. 1차 턱 넘어가고 넘어갔습니다. 1차 턱 넘어가고 2차 턱은 저 한 20m 전방에 있고. 자, 1차 턱 안전하게 넘어갔습니다. 제비가. 저번 입질이다. 아, 잡아다. 잡아가 한 마리 나오네요. 노래미. 요놈아, 요놈아, 노래미. 자, 서서히, 물이 서서히 죽기 시작하니까, 잡어들이 다문다문 입질 해주네요. 조금만 더 죽으면은, 조류가 조금만 더 죽으면은 밑밥도 잘 받고. 하여튼 열심히 해서 대성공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여주겠지? 첫 방송인데. 후하하하.
조류 흐름이 너무 강했던 첫 번째 포인트. 다른 포인트에서 가능성을 찾아보기로 한다. 잡어를 선별해야 하므로 미끼는 멍게 미끼를 선택했다. 감성돔에 대한 열망을 가득 담아 다시 시작이다.
오전에 첫 번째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다가 자리를 옮겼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는 조류가 너무 빨라가지고 낚시 불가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 오곡도에서 용초도로 옮겼습니다. 현 그 포인트 이름은 정확한 지명은 잘 모릅니다. 모르는데 저 옆에 천녀가 비고 쫄방녀가 보입니다. 쫄방녀 옆 포인트라고 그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그 낚시하는 자리의 수심은 9에서 10m. 그리고 조류는 안 가지만은 지금 큰 잡어는 없네요, 이쪽에는. 하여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릿.
이번 포인트엔 반대로 조류 흐름이 없다. 낚시에서 완벽한 조건을 만나는 건 쉽지 않은 일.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낚시꾼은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하고 있다.
기가 따이나, 그렇지. 따이네.
바닥을 체크해보는 김영수. 어딜 가든 잡어가 많은 시기. 잡어를 선별할 수 있는 미끼와 채비로 감성돔을 만날 확률을 높여야 한다.
봄철에 물속에는 수온도 올라가고 이렇게 잡어가 엄청 설이 많습니다. 억수로 많습니다. 많은데 그 잡어를 이기려고 하면은 일반 크릴이나 물은 그 미끼는 안 됩니다. 안 되고 지금 뭐 옥수수, 멍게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제일 선호하는 것은 멍게입니다. 멍게. 이 멍게가 들어가면은 향도 많이 품어내고, 그리고 이거 멍게도 잡어가 달라듭니다. 달라들어도 이걸 다 빼물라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잡어 대체용 미끼 중에는 시간이 제일 오래 남습니다. 이 멍게가. 그래서 저는 멍게를 선호합니다. 좋습니다, 멍게.
감성돔 낚시에선 미끼를 가로채는 잡어가 말썽. 잡어에 강한 멍게 미끼는 멍게 향이 멀리 퍼져 감성돔을 유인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부드러운 멍게살이 이물감을 줄여준다. 감성돔 낚시는 생각하는 낚시다. 낚시하는 내내 머릿속에는 바닷속 지형을 그리고 조류의 흐름과 변화, 수중여 사이를 어슬렁거릴 감성돔의 동선을 상상한다. 그에 따른 미끼와 밑밥을 효과적으로 선택해 나가며 감성돔을 유인하는 일련의 과정들. 낚시꾼의 그릿이 발휘되는 순간이기도 하다.
지금은 날물이라 수심을 조금씩 줄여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봄철 낚시는 너무 바닥을 빡빡 안 긁어도 돼요. 왜 그러냐면 바닥에 지저분한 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미끼가 묻힙니다. 이 멍게가 바닥에 들어가면은 그 물속에 묻히면은 고기들이 이 멍게를 못 봅니다. 그래서 지금 봄철 낚시에는 바닥에서 한 뼘에서 1m 정도 떼어주시도 입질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입질을. 샤, 샤.
겨울 감성돔 낚시와는 반대로 봄 감성돔은 물이 따뜻해지는 수심이 얕은 곳으로 올라온다.
어이쿠.
지형이 완만하고 수심이 낮은 여밭과 자갈밭 또는 수초대가 무성하게 자라있는 몰밭이 최고의 포인트가 된다. 또한 산란을 위해 들어온 감성돔은 수면 위에 찌나 밑밥의 착수음에 예민하다. 하여 정숙은 기본이다.
서로가 좀 움직이네. 큰 놈만 물어봐라, 큰 놈. 봄철 감성돔, 용초도 감성돔 큰 거 물어보세요. 자, 찌내려갑니다. 아, 좋습니다. 아우, 잡았다. 뭐야? 이게 뭐지? 학꽁치가 뭐고, 이거? 우와. 하하하.
오, 형광등 학꽁치. 봄철 멍게로는 안 잡히는 게 없습니다. 학꽁치가 또 멍게를 무네. 희한한 놈이네. 길을 좀 후빌까? 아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입질이 너무 시원하길래 혼자 생각에 100% 감성돔이라고 느끼는데, 아이고, 무슨 학꽁치가 올라와, 학꽁치가. 일단은 기분은 좋습니다. 내 심장을 흔들었으니까. 꽁치야, 고맙다. 심장 흔들어줘서.
심장을 흔들어준 녀석이 감성돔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아쉬움이 뒤늦게 찾아온다. 이대로 감성돔의 얼굴은 보지 못하는 것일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초조함도 커진다. 속이 타는 김영수. 하지만 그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봄바다가 전해줄 낭보가 곧 도착하리라. 그는 믿는다.
왔다 왔다. 어이구.
얼마나 기다렸을까? 기다림 끝 찾아온 입질.
어우, 힘을 쓰는 거. 어우, 어우, 대단한데. 오, 대단합니다. 오, 대단해. 오,
손끝 가득 전해지는 강력한 파워.
어우,
이것이 봄 감성돔의 위력.
어우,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40이 훨씬 넘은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우, 어우, 요로 들어가면 안 되고. 아, 자, 면사까지 보입니다. 면사까지. 자, 고목지도 보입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너 어디로 가는 거야? 거리 가면 안 돼. 아, 거리 가면 안 돼. 거리 가면 안 되는 거야. 어우. 자, 올라옵니다.
어우, 사이 좋다. 어우, 올라옵니다.
조금씩 드러나는 감성돔의 아우라. 끝내 감성돔을 만나는 김영수다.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그릿 척고기 감성돔 40 한 7, 8 되겠네요. 어우, 몸에 전율을 느낍니다. 찌릿찌릿.
이것이 감성돔 낚시. 이것이 그릿이다.
아, 반갑습니다. 감성돔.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첫 출연이라 가지고 이것저것 마음도 많이 떨리는데 이 친구가 드디어 모든 것을 갖다가 다 해소해 주네요. 고맙다, 감성돔. 서로가 좀 움직이네. 큰 놈만 물어봐라, 큰 놈. 자, 찌 내려갑니다. 아, 좋습니다. 저 찍어 내려갑니다. 어우, 힘을 써놓고, 어우, 어우, 대단한데. 아, 그리 좋습니다.